게임에서 게임 룰을 무시하면 더 이상 게임이 아니게 되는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중변입니다. 요즘 머니게임 정말 화제죠. 저도 처음엔 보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제가 클릭을 하게 됐어요. 클릭을 하게 됐는데 최종화까지 보고 있고 나중에 리뷰 방송도 보고 있더라고요. 게임이 끝난 이후에 이 출연자들 간에 막 폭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법적 쟁점이 될 만한 부분이 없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건 머니게임은 게임이라는 거예요. 모두 게임인 걸 알고 참여를 했고 본인들이 원해서 게임에 참여 신청을 했고 게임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게임이라는 건 룰이 있잖아요. 게임의 룰에 따라서 나는 게임을 하겠다라고 하고 온 거예요. 그럼 게임 내에서의 일은 게임 룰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게임에서 게임 룰을 무시하면 더 이상 게임이 아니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집단 퇴소 사건 이후에 다시 돌아왔잖아요. 만약 대본 없이 집단 퇴소를 하기로 했고 난 더 이상 게임을 따르지 않겠다, 난 퇴소를 해서 게임에 영향을 받지 않겠다라고 하고 나갔어요. 그런데 다시 어떤 일이 있었든 합의를 하고 다시 게임에 돌아온 거잖아요. 그럼 다시 나는 게임 룰을 따르겠다라고 하고 온 거예요. 그럼 게임 룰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그리고 일부 여성 출연자들 사이에 그 상금을 나눠 갖기로 하는 일이 있었잖아요. 구두 계약이라고 하면 구두 계약이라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게임 룰이 있었죠. 게임 내에서의 거짓말과 절도는 책임을 묻지 않는다 라는 룰이 있어요. 상금을 나누기로 합의를 했고 말이 됐어요. 게임 내에서 된 거죠. 그런데 게임이 종료되고 나중에 나가서 이를 지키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책임을 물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게임 룰이 그렇잖아요. 이걸 비난하면 더 이상 게임 룰이 존재할 필요가 없고 게임이 아니게 되는 거죠. 그 머니게임이라는 게임 특성 자체가 남을 속이더라도 내가 가장 많은 돈을 갖기 위해서 행동하는 것이 이해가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일부 출연자들 간에 돈을 나눠 갖기로 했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얼마의 액수를 나눠 갖기로 했는지는 합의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나중에 그 머니게임 최종화를 보시면 그 이루리님과 니가르님 그리고 박준영님이 모여서 이야기를 할 때 그 이루리님이 상금을 어떻게 나누는 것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머니게임 종료 후에 개인 방송에서 니가르님이 나는 그 당시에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고 그렇게 나눌 줄은 몰랐다, 좀 당황스러웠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다면 돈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눌지에 대해서는 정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게임 룰 자체에 거짓말과 절도가 허용이 돼요. 그리고 돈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눌지에 대한 것도 정해져 있지는 않았어요. 명확하게. 그렇다면 돈을 그 다른 출연자에게 의무적으로 줄 필요는 없었던 거 아닌가요? 니갸르님은 머니게임 방송 종료 후에 개인 방송에서 퇴소한 사람들에게는 굳이 상금을 나눠주기는 싫었다, 그리고 삼천만 원 정도 되는 돈을 나눠주는 것은 좀 아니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그런데 다른 출연자들로부터 뭐 배신자니 이런 말을 듣자 돈을 주게 됐던 것 같아요. 형법상 그 강요죄라는 규정이 있는데요. 규정을 한번 보시면요. 강요죄는 폭행 또는 협박으로 사람의 권리 행사를 방해하거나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경우에 성립됩니다. 쟁점은 과연 협박이 있었는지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였는지가 될 텐데요. 당시 다른 출연자들이 니갸르님에게 배신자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느 정도 수위의 말을 했는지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 그게 협박인지 아닌지. 카톡 내용이 공개되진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가 어느 정도의 수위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의무 없는 일인지에 대해서는 게임 룰 기준으로만 보면 해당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게임 룰에서는 거짓말이 허용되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럼 게임 내에서는 얼마든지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합의하고 돈을 줄게 라고 하면서 게임이 종료된 후에 돈을 안 줘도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의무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배신자니 뭐니 하면서 협박 정도에 해당되는 수위의 말을 하면서 결국 돈을 주게끔 만들었다. 그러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나중에 출연자들끼리 출연한 일수를 산정을 해서 상금을 나눠 갖기로 말을 한 것 같더라고요. 만약 이를 새로운 합의로 본다면 문제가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새로운 합의에 따라 의무가 생겼고 의무에 따른 일을 하도록 말을 했다라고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협박에 해당하는 정도의 말이 없었다면 강요는 될 수 없겠죠. 지금 머니게임 출연자들 간에 서로 폭로가 난무하고 있어요. 상대방의 민심이나 명예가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각자의 입장에서 나는 이랬다, 나는 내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을 했다, 나는 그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상황이 더 커지면 누군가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지금 일부 출연자들에게 악플이 많이 달리는 상황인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뭐 재미로 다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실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해서 조사를 받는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저도 명예훼손 관련, 모욕 관련 상담을 일주일에 두세 번은 하는 것 같아요. 고소를 당하시면 매우 괴롭습니다. 악플을 받는 상대방도 매우 괴롭겠죠. 둘 다 힘든 일인데 왜 하시는 거예요? 무분별한 악성 댓글을 막 다시다가 저처럼 이렇게 변호사 만나게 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 무분별한 악플 달지 마시기 바랍니다.